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정태 율리아노.
모수연 프란시스카입니다. 저희 지금 어디 있죠?
아, 여기는 바이칼 호수고요. 오월 십오일 동해에서 출발해서 십육일 블라디보스톡 도착하고 이십일 캠핑카 통관 완료하고 이십일일 블라디보스톡 여행 시작해서 일주일 만인 이십팔일 드디어 바이칼 호수에 도착했습니다. 한국에 있을 때 제가 아는 모든 분들에게 유튜브를 찍어 전하겠노라고 장담을 했었는데, 에, 유튜브는 처음인지라 좋은 장면이다 싶으면 손에 카메라가 없고, 찍으려고 하면 다시 나가버리고, 카메라를 켜면 말문이 막히고, 그래서 지난 영상을 짜집기해서 나레이션 형태로 편집해 보았습니다. 투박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아, MoFran TV 개시 첫 유튜브, 어, 블라디보스톡에서의 오 일간의 영상 시작합니다.
일 년 만에 드디어 일시중지입니다.
네.
전 다 나오게?
일 년 동안 준비, 뭐 준비한 것도 없지만 준비해서 일 초 만에 블라디보스톡 왔고요. 저도 도착.
따로 도착했네요.
아, 따로 도착해서 내가 좀 이것저것 할 게 좀 남아서. 그리고 요거는 다음날, 어, 블라디보스톡, 어, 해변가 산책하고 있는 해변 공원이지. 해변 공원 산책하는 거고,
음, 날씨 되게 따뜻했는데 바람은 좀 불었지.
음, 온도는 한 이십 도, 이십 도 씨 정도.
음,
낮에는, 아, 아침에는 좀 쌀쌀하고 낮에는, 음, 좋고.
되게 생각보다 화려하고 말들 예쁘게 꾸며놨어.
만져.
음.
오, 따라온대. <laughs> 만져달래.
멋있긴 한데 어, 왠지 묻고 같았어.
만지래. <laughs>
<laughs>
슈퍼스타 게스트 하우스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멋진 카페였는데
음. 음식 맛도 좋았었고 분위기도 되게 좋았었고, 음.
음, 세련됐어. 되게 가깝고
가깝고 숙소에서 한, 한 십 분?
오 분.
오 분, 십 분 거리.
음,
그 다음에 이거는 토요일 날, 어, 성당에 왔었죠. 일요일 날 미사 드리기 위해서 위치, 어, 확인하려고 한번 왔었는데 생각보다 이제 컸었고,
음, 위치 확인해라. 음, 모자이크들이 되게 섬세하고 멋있었어요.
어,
여기가 성모 성당이기 때문에 어, 우리 묵주기도 하는 것처럼 성모님의 일들을 쭉 예수님하고 같이 수-, 순서대로 되어 있었는데 안에서 보면 더 예뻤고 화려했고.
음. 오케이. 그다음에 이거는 일요일날 성당 가, 택시 타고 성당 가다가 운전기사가 잡혔어요. 어, 경찰한테.
일레노가 경찰을 찍고 있어서 괜히 혼날까봐 나, 내가 나갈, 내가 찍히는
어.
We have to go.
양.
We have to go to church twelve o'clock. It, it takes
열두 시까지 성당에 가야 되는데 갈 수 있겠니? 라고 물어봤는데, 어, 그 삼성 갤럭시 국 번역기로 돌려보니까 도-, 돌아온 답이 날 잘 이해했어. 그리고 열두 개의 연필과 자는 것, 뭐 이렇게 <laughs> 번역이
Sleeping it up to twelve 했어요. Nothing once again.
entire house
나와서,
러시아 분이 아니셨잖아요.
in which they were.
아, 그 우즈베키스탄
Then there appeared to
음.
사람이었고, 그래서 뭐 잘 해결된 것 같아요.
them tongues of tongues as of fire, which parted and came to rest on each one of them.
경찰들한테 얘기, 얘기하고 잘 해결된 것 같고,
아, 미사가 영어일 줄 알고서
They were all filled with the Holy
응?
영어로 된 영어 그
Spirit and began to speak.
음,
복음을 읽고 있었지. 이날이 성령 강림 대축일 미사였어요.
음. 다섯 분의 신부님이 계셨고, 주례 신부님, 두 분의 인도계 신부님, 필리핀계 신부님, 그리고 옆에 아마 은퇴 신부님이신 것 같아요. 성당은 되게 단아한 모습이었고,
음, 한 백 분 정도?
어. 근데 이거 그 굽는 게 뭐지 이게?
장괴?
장기가 되게 힘들었어. 그 다음에 스테인글라스는 되게 예뻤던 것 같고,
음, 러시아 정교회가 아니고 로만 캐톨릭 교회를 찾아간 거니까 여기가 러시아 정교회 외곽이고.
음. 또 여기는, 어, 그다음에 이게 안의 모습이고, 안이 굉장히 화려했었고, 겉에서도 좀 화려했었지만 안에 보니까 더 화려했었고, 음.
음,
공간이 되게 넓었고, 여기는 미사를 어떻게 본다고?
서서
음, 서서 본대요. 서서. 그래서 의자가 하나도 없어요.
두세 시간 정도 한다, 두 시간, 두 시간 정도 한다 그랬는데 서서.
한 두세 시간 정도. 어, 어,
황금색으로 되게 많이,
음. 그다음에 벽화 손질하는 분.
가가지고
음, 미켈란젤로와 라파엘라, 라파엘로가 생각이 났지.
어.
라파엘.
미켈란젤라야.
그다음에 여기는 돌가방.
쇼핑몰 옆에
어,
여기 봐야지.
인사드리고 나서
얘기를 좀 해야지, 그리고.
음, 식사로.
여기도 뭐 유명한 데잖아.
Thank you.
음.
드디어 통관해서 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반갑던지. 차가 한 아홉 대 정도 나왔어요, 그, 그날.
Thank you.
네. 그리고 여기는 슈퍼스타 게스트하우스 앞이고, 이제 출발하시는 분들, 첫 번째 레이, 어, 타고 출발하시는 분,
네, 즐거운 저녁하세요. 아, 가세요.
음.
그리고 소리네
소리.
어우, 열심히 닦아요, 그냥.
동탄에서 온
다 닦았어? 뭐야? 아.
가족이죠.
네.
그 다음에 저기, 어, 여사장님 같은 보사, MoFran. 그 다음에 여기 두 분, 두 분은 관계가, 어, 와이프 두 분이 직장 동료,
안녕하세요. 안전 조심하세요.
음.
<laughs>
처음 만나서 같이 여행하시는 분, 이상한 조합에. 그다음에 여기 송숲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여행 유튜버, 한국 오토바이 최초로 세계여행을 가-, 다니고 있고, 그래서 그런지, 어, 러시아 폭주족들이 쇼핑몰에 서 있던 송숲의 오토바이를 보고 굉장히, 어, 신기해하면서 같이 폭주를
음. 음.
자, 단체로 출발해.
해보자 라고 <laughs> 하는 모습.
어, 폭주족인데, 완전히.
비교해서 되게 쇠고기 맛있다.
네?
성수 오토바이.
어. 그리고 저희도, 어, 출발하고, 날씨도 좋고 하늘도 좋고 바다도 좋고 온도도 좋고,
드디어 출발. 기분.
남해안이나 아니면은 어디야, 그 마이애미 키웨스트인가, 거기를 달리는 듯한 기분이었었고,
음. 산뜻한 출발을 했어.
음. 그다음에 저 앞에 가는 차가 그 소리네 동탄 식구예요.
윤희 소리.
블라디보스톡까지 와서 동탄 식구들을 만나게 될 줄이야. 아, 여기는 블라디보스톡 벗어나서, 어, 치타 가는 길에 서입니다.
치타까지. 음.
그래서 앞으로
음.
어,
이런 풍광이 거의 하, 하루는 계속 갔잖아.
어, 근데 계속 변했지.
음, 조금씩 변하지.
풍광이 계속 계속 변해. 굉장히, 어, 많이 변했고요. 그래서 다음 편에는, 어, 저는 이 시베리아가 이런 줄 몰랐어요, 진짜. 굉장히 다양한 그 풍광이 나타나서 우리 이 편에서는 그 아름다운 풍광들, 다양한 풍광들 많이 영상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좀 얘기를 좀 해. <laughs> 어, 멋있어. 뭐 이런 얘기 좀 해야지. 그냥 가만히 있어.
네가 얘기해서 가만히 두고 있었지.
아주.